여러분, 혹시 오늘도 거울 앞에서 얼굴을 찌푸리셨나요? 요즘 따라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에 점이 하나둘 늘어난 것 같고 기미가 더 진해진 느낌, 혹시 그런 생각 드신 적 있으세요? 화장으로도 잘 안 가려지고 외출할 때마다 마스크로 가리고 싶은 날도 있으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기미와 검버섯이 왜 생기는지부터 집에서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식초와 양파즙을 활용한 홈케어 방법, 그리고 피부 타입별 사용 팁과 주의사항까지 빠짐없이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칠십일 세 윤명자 어르신은 얼굴 오른쪽에 동전만 한 기미 때문에 외출도 꺼리셨던 분인데요. 이 방법을 이 주간 꾸준히 하신 후엔 거울 볼 때마다 신기해요. 피부가 환해지고 부드러워졌어요. 라고 기뻐하셨어요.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생활과 건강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분명 행운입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보세요. 지금보다 훨씬 편안한 인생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얼굴에 기미와 검버섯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기미나 검버섯이 생기면 그냥 나이 탓이라고 여기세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과 상담할 때 가장 많이 설명드리는 부분이기도 해요. 첫 번째로는 자외선이에요. 우리 피부는 햇빛을 받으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이라는 색소를 만들어내는데요. 젊을 땐 이 멜라닌이 고르게 퍼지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한 곳에 뭉치게 됩니다. 특히 예전엔 선크림을 바르는 문화가 거의 없어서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젊은 시절부터 자외선에 고스란히 노출돼 있었던 거예요. 그때 쌓인 손상이 지금 나타나는 거죠. 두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기를 지나면서 여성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바뀌기 때문에 기미가 더 진해지거나 새롭게 생기기도 해요. 세 번째는 수면 부족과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피부는 밤사이에 재생되는데 잠을 충분히 못 자거나 스트레스가 심하면 멜라닌 생성이 활발해져서 색소 침착이 더 심해져요. 유전적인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기미가 많으셨던 분들은 더 쉽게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유전이든 자외선이든 이미 생긴 기미는 없어지지 않는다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피부도 근육처럼 관리해주면 반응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방법도 그런 원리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기미와 검버섯이 생기는 이유를 알고 나면 이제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도 분명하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해요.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 정말 자주 듣습니다.
박사님, 이제 나이도 있고 이건 그냥 자연스러운 거겠죠? 맞는 말 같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예요. 기미나 검버섯 같은 색소 질환은 분명히 나이와 함께 생기는 현상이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어야 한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송영희 어르신은 거울 속 얼굴이 너무 칙칙해서 외출이 두려웠다고 하셨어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이웃들의 시선이 괜히 신경 쓰이고 모임에 나가는 것도 자꾸 미뤄지셨대요. 그런데 그 어르신께서도 식초와 양파즙을 활용한 홈케어를 두 달간 꾸준히 해보시고는 피부가 밝아지니까 마음도 밝아지네요 라고 웃으셨어요. 나이가 들어도 피부는 여전히 변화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좋은 자극엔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 반응이 빠르지 않아서 그렇지 분명히 조금씩 나아집니다. 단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바르고 안 되네 하면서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이미 늦었겠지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요. 아닙니다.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인내예요. 이 방법은 비용도 적고 특별한 기계나 병원 치료도 필요 없어요. 그냥 당신의 부엌과 거울 앞에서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천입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엔요, 이미 여러 민간요법을 다 해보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장재수 어르신도 그런 분 중 한 분이셨어요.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육십육 세 어르신인데요. 기미 없애려면 레몬즙 바르라고 해서 해봤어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나중에 얼굴이 따갑고 빨개지더라고요. 그래도 감자팩, 오이팩, 심지어 녹차 티백까지 다 해봤죠. 그런데 문제는요, 오히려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자극이 생기면서 멀쩡하던 부분까지 가렵고 붉어졌다는 거예요. 실제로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많긴 하지만 동시에 산성도 굉장히 강해서 자외선과 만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광독성 반응이라고 해요. 감자나 오이는 수분감은 있지만 색소를 없애는 효과는 거의 없고 오히려 위생 문제로 피부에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민간요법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단지 피부에 적용하는 데 있어선 반드시 안전이 먼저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피부는 젊을 때와 달라요. 얇아지고 건조하고 자극에도 훨씬 민감해졌습니다. 젊은 사람에게 괜찮았던 방법도 어르신 피부엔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런 민간요법이 일시적인 촉촉함이나 시원함을 효과로 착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오이팩을 얹었을 때 분명 시원하고 좋아진 느낌 들죠. 하지만 그건 단지 온도 때문입니다. 기미나 검버섯을 없애는 건 전혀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착각 대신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안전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절대 무리하지 않고 피부에 맞게 조절하면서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민간요법으로 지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초와 양파즙, 이 조합은 확실히 다릅니다. 또 민간요법 아니에요? 처음 이 조합을 소개하면 어르신들 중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입소문으로 전해지는 민간요법과는 다릅니다. 저는 사십오 년 동안 피부 진료를 하면서 수많은 홈케어 시도들을 지켜봤고 그 중에서도 이건 진짜 도움이 된다 싶은 몇 가지는 환자분들께 직접 알려드려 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식초와 양파즙의 조합이에요. 먼저 식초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세트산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재생 주기가 느려지고 각질이 두껍게 쌓이기 때문에 이걸 제거해 주는 것만으로도 피부톤이 맑아져요. 그리고 피부 표면이 정돈되면 그 위에 바르는 성분들의 흡수력도 훨씬 좋아집니다. 여기에 양파즙이 더해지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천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멜라닌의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생긴 색소 침착을 엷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양파가 식초의 자극을 완화해 준다는 거예요. 식초만 쓰면 피부가 따갑고 건조할 수 있는데 양파의 천연 수분과 비타민, 미네랄이 자극을 누그러뜨려 줍니다. 마치 매운 국에 우유 한 방울 넣으면 부드러워지는 것처럼요. 이 두 재료가 만나면 각질을 정리하면서 색소를 완화하고 자극은 줄이고 흡수력은 높아지는 아주 좋은 균형을 이룹니다. 실제로 저는 이 방법을 권한 후 여러 환자분들께서 기미가 옅어졌어요, 피부가 부드러워졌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걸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값비싼 화장품이나 시술이 아니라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식재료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단, 사용법과 비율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부분은 다음 파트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중요한 건 이 조합은 단순한 감이 아닌 실제 피부 작용 원리를 기반으로 했다는 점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단 이 주 만에 느껴진 변화들을 직접 들려드립니다. 식초와 양파즙 이 두 가지를 섞어 꾸준히 바른다고 정말 피부가 바뀔까요? 그 질문에 가장 정확하게 답해 줄 수 있는 분들이 바로 실제로 이 방법을 따라 하신 어르신들이에요. 대구 북구에 사시는 칠십칠 세 나복자 어르신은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얼굴 오른쪽 볼에 동전만 한 기미가 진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항상 스카프로 가리고 외출하셨습니다.
예전엔 맨 얼굴로도 자신 있었는데 이제는 거울 보는 것도 싫어요.
그렇게 속상해 하시던 어르신께 이 방법을 안내드렸고 하루 걸러 한 번씩 십 분 정도씩 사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주쯤 지나 전화가 오셨어요.
박사님, 거울 볼 때마다 기미가 옅어지는 게 보이니까 진짜 신기해요. 화장도 잘 먹고 피부가 말랑말랑해진 느낌이에요.
이런 말씀 들을 때 참 보람을 느낍니다. 한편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부산 사하구의 칠십이 세 한은실 어르신은 처음부터 농도를 연하게 희석해서 시작하셨어요. 식초 한 큰술에 양파즙 반, 그리고 정수된 물을 조금 섞어 오 분만 두셨죠. 효과가 좀 느릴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자극 없이 천천히 부드러워져서 좋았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반대로 피부가 두껍고 거친 칠십 세 오기찬 어르신은 하루 십 분이 아니라 십오 분까지 늘려 사용하셨는데 두 달 후 손등에 있던 검버섯이 거의 옅어지고 얼굴도 한결 환해졌다고 하셨어요. 이처럼 피부 타입에 따라 시간과 농도를 조절하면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피부는 어떠한가를 먼저 파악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효과를 빠르게 보겠다고 너무 진하게 바르거나 하루에 여러 번 하는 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운동도 마찬가지죠. 과하게 하면 탈이 나듯 피부도 똑같습니다. 천천히 내 피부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씩 해보세요. 변화는 어느새 찾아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준비부터 사용까지 쉽게 알려드릴게요. 박사님, 저는 요리도 잘 못하는데 이런 건 복잡하지 않나요? 이런 질문 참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특별한 기계도 어려운 기술도 필요 없어요. 이건 누구나 부엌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홈케어예요. 먼저 재료부터 알려드릴게요. 필요한 건 딱 네 가지입니다. 사과 식초 두 큰술, 양파 반 개, 깨끗한 거즈나 화장솜, 그리고 작은 그릇 하나. 끝입니다. 사과 식초는 일반 식초보다 더 순해서 어르신 피부에 부담이 적어요. 양파는 흰 양파든 자색 양파든 상관없지만 너무 오래된 것보다는 신선한 것이 좋습니다.
만들기 첫 번째 단계, 양파즙을 준비해야 해요. 양파 반 개를 껍질 벗기고 깨끗이 씻은 다음 강판에 갈거나 믹서기로 갈아주세요. 믹서기가 없으시면 칼로 아주 잘게 썰어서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도 돼요. 갈은 양파는 거즈나 면포에 싸서 즙만 따로 짜내면 되는데요. 대략 한 큰술 정도 나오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단계, 식초와 양파즙을 섞는 과정입니다. 작은 그릇에 사과 식초 두 큰술, 짜낸 양파즙 한 큰술을 넣고 나무젓가락이나 플라스틱 스푼으로 고루 섞어주세요. 금속 숟가락은 식초의 산성과 반응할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이렇게 섞으면 연한 노란빛의 액체가 됩니다. 냄새가 조금 강하긴 한데요. 바르고 나면 금방 사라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세 번째 단계는 꼭 필요한 패치 테스트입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서 십 분 정도 기다려 보세요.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해도 됩니다. 만약 가렵거나 따가운 느낌이 있으면 농도를 더 묽게 해서 다시 시도해 보셔야 해요. 마지막 단계는 실제 사용이에요. 먼저 얼굴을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해 주세요. 세안 후 수건으로 톡톡 눌러 물기를 닦아낸 상태, 촉촉함이 약간 남은 상태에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화장솜이나 거즈에 만든 액체를 적신 뒤 기미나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살포시 얹어주세요. 절대 문지르지 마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올려두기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오 분으로 시작해서 피부가 익숙해지면 시간을 늘려보세요. 그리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군 뒤 평소에 쓰시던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세요. 이 방법 정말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쉬울 줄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만큼 간단하고 매일 꾸준히 실천하기에 부담 없는 루틴입니다. 내 피부를 위한 작은 수고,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주의할 점만 잘 지키면 걱정 없어요. 피부에 직접 바르는 만큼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해요. 저도 환자분들께 이 홈케어를 권할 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효과는 충분하지만 안전을 먼저 챙기셔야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방법을 실천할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셔야 해요. 아무리 천연 재료라도 피부 타입은 사람마다 다르고 민감한 분들은 식초의 산성이나 양파 성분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서 십 분 정도 지켜보시고 빨갛게 되거나 따가운 느낌이 들면 그 농도 그대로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이럴 땐 식초 양을 줄이거나 정수된 물을 조금 섞어서 농도를 더 연하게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눈가와 입 주변은 피해서 사용하세요. 특히 눈가는 피부가 얇고 예민하기 때문에 자극을 받기 쉬워요. 기미나 검버섯이 눈 주변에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 일 센티미터 이상은 떨어진 부위까지만 바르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사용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식초가 각질을 정리해주면서 피부가 일시적으로 민감해지기 때문에 외출 시 자외선에 그대로 노출되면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특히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한 시간대이니 이 시간엔 모자나 양산, 선크림으로 꼭 피부를 보호해 주세요. 네 번째, 만든 액체는 하루 안에 사용하고 버리세요. 식초와 양파즙에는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오래 두면 상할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엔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매번 새로 만드는 게 번거롭긴 해도 그만큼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어 피부에 훨씬 더 좋아요. 다섯 번째, 사용 빈도는 피부에 맞춰 조절하세요. 처음엔 이틀에 한 번 정도, 피부가 익숙해지면 하루에 한 번도 괜찮아요. 단, 사용 중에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거나 당기는 느낌이 들면 일주일에 이, 삼 회로 줄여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사용 후 보습제를 듬뿍 발라주는 것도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만든 액체를 냉장고에 십 분 정도 넣어뒀다가 차갑게 사용하면 피부 진정 효과가 훨씬 커져요. 특히 여름철엔 시원한 느낌도 좋고 모공 수축에도 도움이 되죠. 이런 주의사항들만 잘 지키신다면 피부에 자극 없이 안전하게 홈케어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요. 나복자 어르신도 처음엔 따갑지 않을까 걱정하셨지만 정해진 방법대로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서 지금은 오히려 피부가 부드러워졌다고 좋아하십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내 몸에 맞게 조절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좋은 피부는 결국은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홈케어 방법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큰 차이를 만드는 건 일상 속 작은 습관이에요. 진료실에서 피부가 유독 밝고 건강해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하나같이 특별한 시술을 받은 게 아니라 오래도록 좋은 생활 습관을 지켜온 분들이셨어요. 그중 기억에 남는 분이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팔십 세 노승우 어르신이에요. 얼굴엔 기미나 검버섯이 거의 없고 피부톤도 맑고 윤기 있더라고요. 처음 뵈었을 땐 저도 놀라서 여쭤봤어요.
특별히 뭐 하세요? 그런데 대답은 너무나 소박했어요. 저는요, 매일 아침에 물 한 잔 마시고 양산 쓰고 동네 한 바퀴 걷는 게 다예요. 노승우 어르신의 첫 번째 습관은 자외선 차단이었습니다. 삼십 대 때부터 외출할 땐 항상 챙이 넓은 모자나 양산을 들고 다니셨대요. 햇볕을 직접 받지 않는 것만으로도 피부에 훨씬 덜 자극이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수분 섭취였어요. 하루에 칠, 팔 잔 정도를 일정하게 나눠 마시는 습관, 이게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몸 안 노폐물도 배출시켜줘요. 세 번째는 세안 후 삼 분 안에 보습제 바르기였습니다. 피부가 젖어 있을 때 수분과 영양분이 더 잘 흡수되기 때문에 세안 직후 보습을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네 번째는 가벼운 운동이에요. 하루에 이삼십 분 산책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피부세포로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공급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긍정적인 마음이었습니다. 걱정한다고 얼굴이 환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웃어요라던 노 어르신 말씀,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이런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쌓여서 피부를 바꾸고 결국 인생의 표정을 바꿉니다. 피부는 거울이에요. 내 몸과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이죠. 식초와 양파즙 홈케어를 꾸준히 실천하면서 생활 습관도 함께 점검해 보세요. 물을 한 잔 더 마시고 십 분만 일찍 자고 하루 이십 분만 걸어보는 것만으로도 분명 달라질 수 있어요. 피부는 정직하거든요. 지금부터 조금씩만 달라져도 몇 달 후 거울 속에 웃고 있는 얼굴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야기 혹시 마음속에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셨다면 그걸로 이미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피부는 단 하루 만에 바뀌지 않지만 달라지고자 하는 마음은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피부를 진료하면서 변화의 시작은 항상 아주 작고 단순한 실천에서 비롯된다는 걸 지켜봐 왔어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오늘 저녁에 식초 한 방울을 꺼내는 것, 양파 반 개를 썰어보는 것, 그게 변화의 첫 단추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정도면 됐지라는 생각이 자주 찾아오지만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 안 늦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매일 오 분 기미 있는 부위에 화장솜을 얹고 십 분 뒤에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는 그 과정은 단지 피부 관리가 아니라 내 삶을 다시 가꾸는 행위예요. 부엌에서 냄새나는 양파를 손질하면서 내일은 좀 더 맑아질까? 기대하는 마음 그 자체가 건강이고 희망입니다.
정미자 어르신도 처음엔 농도를 진하게 써서 따가운 경험을 하셨지만 비율을 지키고 다시 차근히 시작하신 후 지금은 거울 볼 때마다 내가 이걸 왜 진작 안 했을까라고 웃으세요. 그리고 그 웃음이 다른 누군가의 시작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라도 매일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거울 속에 자신 있게 웃는 얼굴 꼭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피부는 절대 늦지 않았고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깊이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한 번의 클릭이 앞으로 당신의 건강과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떠오른 생각이나 실천하고 싶은 마음, 직접 겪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되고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 배우자, 친구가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도 꼭 함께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하나의 소중한 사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노후인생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